우리가 평소에 볼 수 있는 의사들은 정형외과, 성형외과, 피부과 등이 존재하지만 이러한 종사자분들은 사람을 대상으로 의료행위를 합니다. 하지만 오늘 알아볼 직업의 경우 나무를 전담하여 치료를 하는 의사입니다. 현재 40대 이상인 분들께서 제2의 직업으로 선택을 많이들 하시는데요. 혹시 지금 제 영상을 보고 계시는 분들 중에 관심이 있다면 중요한 내용들 많이 들어가 있으니 꼭 집중해주세요. 안녕하세요. 교육의정석 가을멘토입니다. 오늘은 나무의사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이 직업은 수목의 피해를 진단하고 처방하며 병해충 방제 및 가지치기, 외과적 수술, 영양제 공급 등 나무를 치료하고 건강하게 관리하는 역할을 합니다. 수목병리학, 해충학, 생리학, 토양학, 관리학 등의 전문 지식이 있어야 됩니다. 우리나라는 70% 이상이 수목으로 둘러싸여 있으며 도시, 지방, 어디든 나무들을 쉽게 찾을 수 있어 수요가 항상 존재합니다. 도심 녹지관리, 도시숲, 조성사업 확대 등 도심에서도 일할 수 있는 곳들이 많아 확실히 블루오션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만큼 꾸준하게 나무병원이 증가하고 있기 때문에 업체 간의 경쟁이 앞으로 심화될 수 있습니다. 물론 단순 직업으로 삼을 분들께서는 일자리 창출이 되는 것이기 때문에 오히려 이 부분이 좋을 수밖에 없겠죠. 그리고 무엇보다 제2의 직업 혹은 단순 취업을 하려는 분들이 신입으로 시작해도 괜찮은 연봉을 받곤 합니다. 보통 초봉 3,300에서 4,000부터 시작을 하고 당연히 경력이 쌓일 경우에 금방 오르기에 늦은 나이에도 괜찮은 급여를 받아가실 수 있습니다. 게다가 업무 특성상 나이를 크게 타지 않고 50대, 60대에 시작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이 계십니다. 그리고 프리랜서로 활동도 가능하며 만약 건별로 병해충 진단 및 치료를 하게 될 경우 50에서 200만원까지 책정되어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프리랜서 특성상 불안정한 수입 구조 때문에 조금 불안하실 수도 있겠는데요. 그래도 건당 수익이 높고 매일 출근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이러한 것들을 오히려 좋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그렇다면 나무의사는 어떠한 과정을 밟아야 자격을 얻고 활동할 수 있을까요? 취득 과정의 경우 5과목의 필기시험과 3가지 실기를 통과한 뒤 양성기관에서 150시간 교육을 받아야 됩니다. 시험 난이도는 아무래도 전문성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분야이기 때문에 상당히 높은 편이며 범위가 광범위하기 때문에 짧게 공부를 하고 갖출 수 있는 쉬운 자격증은 아닙니다. 보통 필기에서는 생물학과 생리학 관련 지식이 요구되고 실기에서는 현장에서 병해충과 수목을 직접 구별 및 진단할 줄 알아야 된다고 하니 이 점 기억하고 준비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시험은 한국산림복지진흥원에서 직접 담당하고 1년에 딱 2번 기회가 있어 기회가 많은 편은 아닙니다. 게다가 이러한 시험을 응시하기 위해서는 자격 요건이 먼저 갖춰져야 되는데요. 과연 어떤 자격이 갖춰져야 될까요?
나무의사 자격증은 응시 자격을 갖추는 것도 쉽지만은 않습니다. 산림, 원예, 조경, 농학 등 관련 학과를 석사 이상 졸업한 사람이거나 관련 분야 경력 4년 이상 혹은 수목치료 기술사로 5년 이상 근무를 해야 됩니다. 또 한 가지 방법은 산림, 식물보호, 조경 등의 산업기사 이상 자격증이 있는 자 이 중 하나만 해당되면 되는데요. 여기서 비전공자이거나 관련 학과를 나오지 못한 분들 중 응시 자격을 그나마 빠르게 만들 수 있는 방법은 산업기사 이상의 국가 라이선스를 취득하는 겁니다. 하지만 산업기사와 같은 국가 라이선스도 결국 시험 요건을 갖춰줘야 되는데요. 관련 학과 혹은 경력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곧바로 시험 보기는 어렵습니다. 하지만 기간을 단축시킬 수 있는 방법이 국내 교육제도에 존재하는데요. 바로 학점은행제를 활용하는 겁니다. 이 제도는 교육부가 직접 주관하는 것으로 대학을 다니지 않아도 동등한 학위와 학점 인정을 받기 때문에 국가 라이선스를 담당하는 한국산업인력공단에서도 이 제도를 인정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제도를 통해 어떤 과정을 진행해야 응시 자격을 만들 수 있을까요? 학점은행제를 통해 산업기사, 기사를 볼 수 있는 자격 요건을 만들려면 41학점, 106학점 각각 만들어야 됩니다. 고졸인 경우에는 산업기사 응시 자격인 41점을 채우는데 빠르면 4개월, 늦어도 7개월이면 만들 수 있습니다. 어차피 필기 준비를 해야 되기 때문에 함께 병행한다고 생각하면 실질적으로 공부하면서 자격도 같이 갖출 수 있다고 볼 수 있어 효율적입니다. 만약 대학을 이미 나왔다면 타전공 과정 36학점 또는 48학점만 취득해도 산업기사, 기사 시험에 응시할 수 있습니다. 이 제도는 수업이 온라인으로 이루어져 있을 뿐만 아니라 자격증, 독학사 등을 활용해서 필요한 학점을 빠르게 만드는 게 가능하여 많은 분들이 이용하고 계십니다. 게다가 수업 난이도 또한 사이버대나 방통대보다 이수하기가 쉽고 입학 일자가 3월로 정해져 있는 것이 아닌 매달 개강반이 열려 곧바로 시작할 수 있다는 장점도 있습니다. 산업기사, 기사 시험은 1년에 총 3차례만 있기 때문에 곧바로 시작할 수 있는 점이 기회를 놓치지 않을 수 있어 더욱 좋습니다. 물론 학점은행제 온라인 강의 같은 경우 대학 커리큘럼을 그대로 만들어서 진행되는 것이기 때문에 시청하시는 것 외에도 과제와 중간, 기말도 참여해야 안전하게 이수할 수 있습니다. 필기 실기를 준비하는 학습자분들을 위해 저는 성적 관리를 직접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강의를 듣는 것 외에 크게 신경을 쓸 것 없이 안정적으로 수료할 수 있습니다. 게다가 수업 또한 실시간 줌 수업이 아니라 녹화 영상이 업로드되는 형태이기 때문에 틀어만 놔둬도 알아서 출결 인정됩니다. 따라서 온전히 필기 준비에만 집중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도를 이용할 때 중요한 점이 바로 학습 플랜입니다. 필기시험은 1년에 총 3차례만 존재하여 원서 접수일에 못 맞출 경우 기회를 한번 그냥 날리게 되는데요. 그렇게 된다면 일정에 차질이 생기고 문제가 커질 수 있습니다. 저는 학습자분들의 상황과 이러한 일정을 생각하며 플랜 설계를 도와드리기에 안정적으로 학습 마무리도 할 수 있습니다. 게다가 이 제도는 행정 절차라는 것도 있고 1년에 4차례만 존재하기 때문에 이것도 플랜 설계할 때 고려해야 됩니다. 이러한 일정 안내도 함께 도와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들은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학점은행제를 통해 응시 자격이 필요하다면 영상 상단에 있는 카카오 채널 또는 설명창과 댓글창에 있는 제 연락수단으로 연락을 주시면 도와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교육의정석 가을멘토였습니다.